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살고 계시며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아멘. 이월 이십일 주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성령님이 당신을 인도하게 하십시오. 우리는 성령님을 통해 나와 내 삶을 구체적으로 인도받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부르심의 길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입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 사 절에서 우리는 누가복음 십 장 이 절에 나온 주 예수님의 지시를 행하는 제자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누가복음 십 장 이 절. 사도행전 십삼 장에서 사도들은 기도를 통해 그 명령에 응답했습니다. 성경은 그들이 주님을 섬기고 금식할 때 성령께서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고 말씀하셨다고 말합니다. 이후에 나오는 성경 구절은 매우 감동적입니다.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자, 누가 이 두 일꾼을 임명하여 보냈습니까? 바로 성령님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우리는 또 다른 아름다운 이야기를 발견합니다. 여기서 주의 천사는 빌립에게 특정 지역으로 가라고 말했습니다. 그런 뒤 성령님께서 빌립에게 에디오피아 내시의 마차에 합류하라고 지시하셨습니다. 그 내시는 에디오피아 왕비인 간다게의 신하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빌립은 지시대로 행했고 그곳에서 마차에 앉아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던 내시를 발견하였습니다. 빌립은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설명해주고 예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결국 그 내시는 구원을 받고 침례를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다시 한번 우리는 성령님께서 추수의 일을 위하여 사람을 현장으로 보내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성령님은 목적을 가지고 여기에 계십니다. 그분은 추수의 주인이시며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그분의 은혜와 능력을 통해 우리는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효과적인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을 영혼을 구원하고 세우는 자로 부르신 그분을 따르며 그분의 동역자로서의 당신의 자리를 깨닫고 차지하십시오. 그분의 인도와 지시를 따르십시오.
아멘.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때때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갈급해하고 찾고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타나실 때도 있지만 그들에게 이 구원의 복음을 알려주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와 주님으로 영접하도록 도와주는 것은 우리를 통해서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자의 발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이 구원의 복음을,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해줄 사람들, 하나님의 감동에 반응할 사람들을 보내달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기도할 때 주님께서 제일 먼저 사용하실 수 있었던 사람은 바로 기도하는 그 사람이었죠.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한 막연한 부담감과 두려움을 가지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거절하면 어떡하지? 그 사람을 어떻게 구원시킬 수 있지? 이러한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들을 다 구원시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복음을 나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우리의 삶의 방향을 정하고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원하며 하나님의 왕국을 위한 동역자로 살아갈 것에 대한 삶의 목적을 정하고 그리고 그러한 삶이 되기를 소원할 때 주님께서는 거기서부터 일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나누고 영혼을 구원하며 하나님 왕국의 동역자로 살아가는 삶을 우리의 삶의 이유와 방향과 목적으로 정하는 것이 첫 번째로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음의 소원을 품는 거죠. 주님, 저도 복음을 나눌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도 삶의 현장에서 이 말씀으로 양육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마음의 소원을 두고 우리가 기도할 때 마음껏 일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는 갈급하고 찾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무엇이 참된 진리인지, 어디가 길인지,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리고 내 삶은 왜 이렇게 되었는지 방황하고 갈등하고 상처로 인해서 아파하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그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시지만 그들을 품고 기도하며 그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손과 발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나눌 수 있는 입이 필요한 거죠. 주중에 특별한 간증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을 전혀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고 살아오셨던 분이었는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과 말이 안 되는 일들로 인해서 마음에 큰 부담을 안고 그것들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면서 무엇인가 찾아보고자 했는데 오히려 공격과 오해와 불이익을 당하면서 이제는 자기가 경험했던 세상이 세상이 아니구나, 뭔가 세상이 달라 보이면서 마음에 큰 갈급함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분이 특별한 체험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특별한 체험이 어디로부터 왜 어떻게 일어났고 그것이 무엇인지를 해석해 줄 수 있는, 그것을 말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주변에 아무도 없었던 거죠. 그러다가 우리 동탄 제자로에 정말 영혼 구원에 대한 열정이 있고 그 영혼 구원을 할 수 있는 삶의 현장을 가지고 사람들을 만나는 분이 계셨는데 기적적으로 관계, 관계를 통해서 연결되어져서 마침내 그 삶의 현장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입니다. 심령의 눌림과 답답함과 참된 진리를 알고자 하고 인생의 참된 목적과 의미를 알고자 갈급해하던 한 영혼이 있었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어떻게든 다가가시고 그를 인도하기를 원하셔서 그에게 어느 정도 희미하게 역사하셨지만 결국 복음을 전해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영혼 구원을 마음에 품고 나도 복음을 전할 수 있으면, 나도 양육할 수 있으면, 나도 하나님의 구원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고 늘 갈망하고 기도했을 때 삶의 현장에서 그러한 놀라운 신성한 연결이 일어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동역하기를 원하십니다. 영혼들을 구원하고 그들을 치유하며 그들을 자유케 하고 그들의 삶을 온전히 변화시키는 일에 우리가 동역자로 통로로 쓰여지기를 주님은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에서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당신을 영혼을 구원하고 세우는 자로 부르신 그분을 따르며 그분의 동역자로서의 당신의 자리를 깨닫고 차지하십시오. 그분의 동역자로서의 당신의 자리를 깨닫고 차지하십시오. 그분의 인도와 지시를 따르십시오. 우리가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는 고백 기도를 함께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나를 사용하시기를, 주님께서 내 삶을 인도하시기를, 주님께서 예비한 사람들을 만나기를 기도하고 그것을 기대하며 그것을 인식하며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만날 때 주님, 제가 마땅히 나눌 말들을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도와주세요. 우리가 매 순간 성령님을 인식하고 성령님께서 나를 통해서 어떤 말을 하실지, 성령님께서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 가운데서 어떤 일을 행하실지를 기대하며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의 현장에 정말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나의 삶을 통해서, 나의 믿음의 발걸음을 통해서, 그리고 나의 삶의 현장에서 아름다운 일들을 행하시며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것을 기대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추수의 주인이시며 영혼을 구원하고 왕국에 그들을 세우도록 나를 인도하시기 위해 내 안에 살아계시는 성령님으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나는 복음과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효과적인 증인이 되기 위해 그분의 은혜와 능력의 유익을 사용합니다. 나는 영혼을 구원하고 세우는 자로서 나의 부르심을 날마다 이룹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추수의 주인이시며 영혼을 구원하고 왕국에 그들을 세우도록 나를 인도하시기 위해 내 안에 살아계시는 성령님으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나는 복음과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효과적인 증인이 되기 위해 그분의 은혜와 능력의 유익을 사용합니다. 나는 영혼을 구원하고 세우는 자로서 나의 부르심을 날마다 이룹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으로 기능하는 고백기도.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의탁하노니 그 말씀이 능히 너희를 굳게 세워줄 것이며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 가운데서 너희에게 유업을 줄 것이라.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나는 말씀으로 거듭났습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기쁨으로 내 영에 받습니다. 말씀이 내 영에 들어오면 나는 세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세력을 얻을 때 내 능력이 증가되어 내 삶이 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히 나를 굳게 세워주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유업을 누리게 해줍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선언하면 그 말씀이 내 영에 역사하여 나를 세워주며 내 능력은 점점 증가되며 내 삶은 변합니다. 말씀을 받을수록 나는 점점 더 큰 성공을 위해 준비됩니다. 나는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습니다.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인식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나는 내 안에 있는 생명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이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영생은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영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혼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육체에 가득합니다. 이 영생은 생명을 주는 영입니다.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그리스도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나는 하나입니다. 나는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삽니다.
그 능력으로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나의 탁월함은 그분의 능력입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은 나를 가르치시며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지시하십니다. 그분의 지시를 받고 변화할 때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영혼 구원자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도 영혼들을 사랑하셔서 그 영혼들을 구원하시려고 자기의 목숨을 내어 주셨습니다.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들을 사랑함으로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고 성령님은 감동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을 말할지 미리 준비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순간 할 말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와 성령님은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영혼 구원은 사랑의 행위입니다. 영혼 구원은 믿음의 행위입니다. 나는 한 영혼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며 그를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 영혼에 대한 값은 이미 지불되었고 내가 전하는 복음에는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가 복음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는 승리의 삶, 아름다운 삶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나는 압니다. 그의 삶은 떠오르는 해와 같이 점점 더 빛나 완전해질 것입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영혼 구원은 나의 삶의 이유입니다. 나의 삶의 방향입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아멘.